자, 안녕하십니까 독자 여러분. 아, 오늘 일잘법은 낭비 줄이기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낭비, 예, 뭐랄까 우리 자원이나 뭐 그런 부분의 낭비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일잘법 관점에서, 일 잘하는 관점에서 이 낭비를 줄인다는 것들은 일의 업무에 있어서의 로스들을 어떻게 줄여서 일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을 거냐와 관련된 낭비 줄이기와 관련돼서 어, 주제를 좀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이 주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최근에 그냥 과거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아, 제가 이제 과거에 다녔던 회사에서 이런 예, 낭비 줄이기란 활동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자료를 우연찮게 보고 한번 좀, 예, 독자 여러분들께도 전달해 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어, 일을 잘한다는 것, 그 의미를 먼저 한번 잠깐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 잘한다는 것, 어떻게 보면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하나는 이게 내 일의 결과들을 사용하는 고객 관점, 또 하나는 내 개인적인 차원에서 어떤 도움이 될 거냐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은 일을 잘한다는 것들이 어떤 의미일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고객 관점에서 내가 일을 잘한다는 것들은 고객에게 필요한 음, 내용, 또 고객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즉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부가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일을 잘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그렇게 부가가치를 제공한다는 것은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effectiveness, 효과성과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고객이 원하는 일, 예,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제공해 주는 것, 그것들을 예, 부가가치가 있다. 뭐 그렇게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고객이 원하는, 뭐 내 예를 들자면 상사라고 하면 상사가 나에게 있어서 업무 결과를 기대하는 것들을 제대로 제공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을 일을 잘한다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 개인적인 차원에서 일을 잘한다는 것, 뭐 어떤 것들일까요? 내가 드리는 노력 대비 뭐 시간 이런 등등 해서 성과가 높은 것, 이런 사람들이 아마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겠죠. 내가 작은 시간을 일하고도 예, 높은 성과를, 다른 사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면 그게 일을 잘하고, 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 겁니다. 그렇게 일을 하는 것들을 우리 이야기하기를 효율적, efficiency와 관련된 예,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개인적인 차원에서 어, 효율적으로 일을 해서 내 성과나 이런 부분들을 투입하는 노력 대비 다른 사람들보다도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사람들을 일을 잘한다. 그래서 내가 남는 시간들을 다른 업무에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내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쓰거나 아니면 나의 여가 시간들을 좀 더 늘리거나 이렇게 해서 어, 일을 잘하는 데 있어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고객에게도 나에게도 뭐 결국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런 사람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Effectiveness와 그리고 efficiency 이 두 가지를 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과거에 이런 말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Right things right 라고 해서 예, 중요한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올바른 방법으로 하는 것, 이게 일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effectiveness와 efficiency 두 가지 다를. 그래서 right thing 같은 경우는 effectiveness, right 한 방식으로 일을 하는 것들을 efficiency라고 그렇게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두 가지 관점에서 effectiveness와 efficiency 관점에서 잠깐 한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effectiveness는 do and don'ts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야 될 일과 해야 될 하지 말아야 될 일, 이것들을 명확히 구분해서 하는 것, 이게 이제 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내가 쓸데없는 일, 고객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일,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정말로 반드시 해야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관점에서 그 중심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을 구분해서 일을 하는 것, 이런 사람들이 effectiveness하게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efficiency와 관련해서는 아마 해야 되는 일들 중에서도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그리고 간접적으로 그 부가가치 창출하는, 뭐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일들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바로 실제로 성과로 바로 연계가 되는 부분들이 아니죠. 그런 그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indirective, 그러니까 비간접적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일 겁니다. 그리고 실제 그 일을 한 데 있어서 뭐 예를 들자면은 문서를 작성한다라고 했을 때 자료 수집을 하거나 등등 이런 일들은 보면은 뭡니까? 간접적인 일이죠. 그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뭐 사전조사 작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indirective인 거고, directive 직접적인 부가가치 창출하는 것은 문서 작성하는 뭐 실제 뭐 파워포인트를 하거나 컴퓨터를 다루거나 이렇게 하는 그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예, 직접적으로 value added 하는 것들일 겁니다. 이 두 가지로 해야 되는 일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efficiency 두 가지 직접적이고 간접적이고 이것들을 또 어떻게 다 효율적으로 뭐 빠른 시간 내에 왜 이렇게 하지? 또 왜 어떻게 하면 다른 방법을 할 수 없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올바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 개선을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이 efficiency와 관련된 일이라고 합니다. 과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과거 제가 있었던 회사에서 어, 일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더라고요. 하나, 첫 번째가 낭비라고 되는 부분들. 이 부분이 해야 되지 말아야 되는 일들, 고객한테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는 모든 활동들, 뭐 그래서 고객이 돈을 지불하고 싶지 않은 활동들과 관련된 부분들, 낭비, 이런 것들은 완전히 없어져야 된다. 그리고 필요 낭비, 현재 일을, 일을 하기 위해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걸 바꿀 수 없기 때문에 해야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필요 낭비라고 한다. 그리고 일은 뭐 전략과 온라인 되거나 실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들을 일, 핵심 일, 이렇게 해서 일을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낭비는 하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필요 낭비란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거냐, 그래서 일을 위주로 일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를 예시로 한번 구분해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을 뭐 메일 작성하거나 회의, 회의에 참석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바로 직접적으로 부가치를 참석, 어, 생성해내는 핵심 일과 관련된 부분들이고, 필요 낭비는 뭐 예를 들자면 뭐 메일 작성하기 위해서, 문서 작성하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한다거나, 아침에 또 출근해서 내 책상 뭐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책상 주변을 정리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뭐 필요는 하지만 반드시 핵심적인 일은 아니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필요 낭비. 그리고 낭비는 내가 업무 중에서 뭐 쓸데없는 잡담을 한다거나 사적인 전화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하지 말아야 될 낭비가 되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낭비하지 말아야 되고 필요 낭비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짧게 뭐 효율적으로 뭐 다른 방법으로 뭐 그렇게 할 방법들을 고민하는 것, 이런 것들을 과거에 뭐 제가 회사 다닐 때 뭐 시간 분석 등등해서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do and 뭐 don't 이것 하고 이렇게 구분해서 직접적이냐 간접적이냐 부가가치 창출 이것들을 보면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필요 낭비만 개선하는 것들이 아니라 일 자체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일 자체도 결국은 개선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 메일을 작성하거나 회의 참석하는 데 있어서도 그 실제 회의 참석이 뭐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되면 이것도 비효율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회의도 어떻게 참석하냐, 그러니까 필요 낭비에 해당되는 일, 그리고 일에 해당되는 이 두 가지 모두가 우리 업무의 개선 분석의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방법을 할 거냐, 좀 더 시간을 줄일 거냐, 좀 더 성과가 나는 방법을 할 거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것들이 업무 분석을 제대로 하는 것이다. 그리고 업무에 있어서 낭비 요인들을 줄이는 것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서 어, 한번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뭐 하루가 되든 일주일이 되든 여러분들이 하신 일들, 업무 시간 중에서 하시는 일들을 don't, 하지 말아야 될 일들, 이런 것들 웨이스트, 낭비와 관련된 부분들이죠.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예, 기입을 해보시고, do와 관련된 일들, 예, value를 창출하는 일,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필요 낭비가 되든 어, 또 일과 관련되든 이 두 가지 다 아마 여기 제 생각에는 do에 해당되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위에 뭐 별도로 이렇게 나 필요 낭비라고 이렇게 구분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보시고 어, 여러분 업무에 있어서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제거하고 또 어, do와 관련된 일들을 어떻게 개선할 거냐, 뭐 이것들을 먼저 우리가 문제를 분석해서 뭐 개선하는 것들을 고민하는 것들이 아니라 먼저 이것들을 먼저 구분해 놓고 나서 그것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개선할 거냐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면은 아주 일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 뭐 아마 이런 도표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알알씨라고 블루오션 전략에 나왔던 뭐 도구가 있죠. 그래서 해야 되는 일들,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 참, 예, 그것들이 우리 제거와 관련된 부분들에 해당되는 포지션일 거고요. 나머지 do에 해당되는 것들은 어떻게 하면은 뭐 증가를 시킬 거냐, 아니면 감소를 시킬 거냐, 아니면 새롭게 해야 될 일을 뭘 거냐, 라는 부분들을 이렇게 어, 고민을 해보면은 예, 좀 더 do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좀 더 좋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어, 아이디어 그리고 방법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음, 이 나의 업무 분석, 이 어떻게 되는지란 부분, 업무를 어떻게 해야 될지란 부분들을 한번 분석해 보시고, 낭비가 되는 부분들 한번 찾아보시고, 또 어, 해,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하는 뭐 그런 분석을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면 뭐 그렇게 해서 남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의 다시 재투자, 뭐 재개발을 위한 투자, 그리고 또 아니면 좀 남는 시간에 가족과 좀 더 많은 시간들을 투입하거나 뭐 그렇게 하는 뭐 현명하게 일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한번 이, 어, 여러분 업무에 있어서 낭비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어, 한번 음, 오랜만에 이 분석 툴 가지고 어, 제가 하고 있는 일 중, 현재 하고 있는 일들 중에서 낭비가 되는 것, 그리고 좀 더 개선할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